4학년 과정 25번 설명할게요. 이거는 뭐 참 설명이라고 하기에도 선생님이 살짝 미안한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설명을 할 방법이 우선은 풀이집에 보시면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그 방법으로 하시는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근데 선생님이 지금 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제 봤을 때 아까 선생님이 잠깐 21번 문제 할 때 얘기 20번, 21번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25번은 지금 문제를 읽었을 때 문제 자체를 못 알아들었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이 말을 몇 번이나 읽었거든요. 이게 정확하게 말하는 게 뭔지. 여기 친절하게 뭐 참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말을 보고서 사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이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부모님께서 또 알아야 되는 게 아이한테 공부를 하라고 문제집을 그냥 던져주시면 안 돼요. 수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다른 과목들도 그렇거든요. 지금 우리가 초등과정이니까 그렇긴 한데 중등과정이 되고 고등과정이 되었을 때 이제 그때는 아이들이 나이가 들고 공부하는 방법에 어느 정도 자기 걸로 자기만의 스타일을 만들고 아 이런 과목 이렇게 공부하고 이런 것들이 나오지만 처음에 이제 이런 수학 문제 심화라든가 그러니까 그런 분들 계시죠. 최상위나 뭐 이런 좀 어려운 문제들 같은 거 주시고서 야, 너 사다 놓은 내용 알고 있으니까 이 어려운 문제 한번 풀어봐 라고 하시던가 이제 그렇게 되세요. 근데 부모님이 그거에 대해서 어떤 교습 방법을 부모님들도 사실 연구를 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공부를 하시고 집에서 공부를 가르치고 싶으시다면 그렇게 하시고 나서 아이한테 정말 적당한 풀이 방법으로 말씀을 해주셔야 되는데 많이 그렇지 않고 난 우리 아이가 최상위 수학을 풀었으면 좋겠어. 그래서 던져주고 풀어봐. 애가 모르겠대? 그럼 답지를 보고 한번 엄마하고 같이 읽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렵죠. 어렵습니다. 뭐가 어렵냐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여기 줄줄줄 글이 있습니다. 그쵸? 가르치는 선생님들한테 요구되는 사항이 뭐냐면 저도 이제 강사 교육을 하거나 했을 때 어려운 사항이 뭐냐면 선생님들은 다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문제를 다 풀죠. 똑똑하신 분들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아이 눈높이에 맞춰서 이 글, 줄로 줄줄줄 나온 이 글들을, 설명들을 선생님이 제가 이런 표현 잘 쓰는데 선생님이 씹어 삼켜서요. 옛날에 그 새들이 밥을 줄 때, 이렇게 아기들한테 줄 때 다 씹어서, 물론 저장의 목표도 있지만 이렇게 씹어서 이렇게 다시 토해내서 주잖아요. 그쵸? 그래서 애기들이, <laughs> 새끼들이 소화하기 쉬운 상태로 이제 해서 주듯이 선생님들은 이거를 씹어 삼켜서 자기 걸로 소화를 하신 다음에 그게 풀이하는 과정이겠죠. 문제를 푸는 과정이고 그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이 아이들, 이 내가 가르칠 아이들이 중1인지 초6인지 초5인지 고1인지 이 아이들 수준에 맞춰서 다시 끄집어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게 되게 중요한 과정이고 그걸 선생님들이 연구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부모님들이 가르쳐 주실 때 그렇지 않은 방법으로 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서 아이한테 못한다고 혼내시고 못하니까 같이 짜증나고 이렇게 되면 이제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집에서 이제 아이들이 공부를 할 때 어려운 점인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이 혼자 공부를 할 때도 절대 이런 답지들이나 이런 것들 보고서 줄줄줄 공부를 한다면 그 아이들은 이제 영재 소리 듣는 아이가 되는 거죠. 근데 그렇지 않은 친구들에게 그런 걸 요구하시는 건 사실은 좋은 방법, 현명한 방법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문제 보실게요. 이제 제가 왜 앞에 이렇게 썰을 많이 했냐? 별로 할 말이 없거든, 풀이에서. 자, 볼게요. 다음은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 81개를 변끼리 다 맞닿도록 이어붙여 만든 것입니다. 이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치? 자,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이라 함은 요 정사각형 하나를 의미를 하고요. 이게 지금 81개라 함은 얘도 이제 정사각형 모양이거든요. 9, 9, 81. 그쵸? 가로에 9개, 세로에 9개. 이렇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놈을 이렇게 붙인 다음에 여기를 출발점이라고 정했대요. 그래서 출발점으로 제가 뭐 가고 있어. 자, 진하게 표시된 부분이 이 아이가 가고 있는 지점이에요. 아이인지 무엇인지 우린 모르죠. 자, 가고 있는 지점을 진하게 표시를 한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이제 가운데가 도착점이에요. 자, 그랬을 때 이동할 때 출발점에서 <clears throat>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헷갈리기 시작하죠. 출발점에서 직선 가나와 만나는 모든 점까지 각각 이동한 거리의 합은 몇 센치냐라고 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이제 보니까 점 기역은 점 기역이요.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의 한 변을 2등분한 점입니다. 그러니까 직선 가에 대한 설명이에요. 직선 가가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을, 그러니까 여기가 1cm니까 0.5cm겠죠. 그쵸? 그렇지만 0.5cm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딱 중간을 찍은 점이고 이 직선 가가 그 점 기역을 지나는 직선이란 뜻이에요. 4학년 친구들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니은은요. 니은은 길이가 1cm인 정사각형의 한 변을 또 4등분 한 점. 4등분 한 점 중에 출발점에서부터 가장 먼 점이라고 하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가 4분의 3이 되는 지점입니다. 이 정사각형의 한 변에 이쪽 출발점이 왼쪽이잖아. 왼쪽을 0이라고 했을 때 왼쪽에서부터 4분의 3 되는 지점입니다. 라는 뜻이라고 해석하시면 된다는 뜻이에요.
자, 직선 가나는 점 기역 니은을 지나고 정사각형의 한 변과 서로 평행합니다. 그랬어요. 직선 가나는 점 기역 니은을 지나고 정사각형의 한 변과 서로 평행합니다. 그러니까 직선 가나가 어떻게 만나는 직선인지를 이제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랬을 때 참고는 뭐냐면 출발점에서 도착점까지 이렇게 작은 작은 그림에서 예를 들어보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지금 출발점에서 이렇게 갔어, 그치? 지금 뭐라 그랬냐면은 이 직선과 만나는 모든 점까지 이동한 거리라고 했으니까 출발점에서 지금 직선 가가 여기 있거든요. 자, 우선 첫 번째 이 A라는 지점에서 이 직선하고 만나게 되죠. 그랬을 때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하고 A가 절반이니까 네 칸 하고 절반이면 뭐야? 절반이면 2분의 1 되는 지점이잖아. 그치? 네 칸 하고 2분의 1까지 갔습니다. 그랬으니까 A까지 이동한 거리는 4와 2분의 1이다. 이 뜻이고요. 자, 여기에서부터 다시 또 B로 가야 될 거 아니야. B까지 이동한 거리는 A에서부터가 아니에요. 무조건 다 출발점에서부터야. 출발점에서. 출발점에서 라고 했기 때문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하고 또 절반 간 거야. 그래서 7과 2분의 1이란 뜻이야. <clears throat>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 문제를 풀 때 그러면 여기가 4칸 같고 정사각형의 변으로 4개, B는 A하고 한 칸, 두 칸, 세 칸 차이나. 그리고 또 2분의 1이야. 이런 식으로 좀 몇 칸 더 갔는지를 좀 생각해 보려고 했는데 그래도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택하는 방법이 풀이 과정에 있는 방법인데 어떻게 하느냐? 일일이 다 썼어요. 이 지나가는 선들이 가는 자리가 몇 번째 칸인지 다 일일이 썼습니다. 6, 7, 8 이런 식으로 9, 10, 11, 12 이런 식으로 다 썼어요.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18, 19, 20, 21, 22 등등등 이렇게 썼어. 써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보시면 <clears throat> 풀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직선 가하고 만난 지점들을 그래서 다 일일이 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출발점에서부터 선생님 목이 메인다. 목이 메여. 문제가 너무 어려워서. 자, 출발점에서 직선과 첫 번째 만난 점이 여기거든요. 여기 보니까 숫자가 써 있으니까 편한 거야, 얘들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25번 문제는 대부분 3학년 거 되겠지만 상인 친구들 이 단어는 아는지 모르겠지만 노가다예요, 노가다. 내 몸을 써서, 내 손을 써서 막 해야 되는 문제라는 뜻이죠. 그래서 보니까 이 첫 번째 점이 15와 또 안 보여. <clears throat> 첫 번째 점이 15와 2분의 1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다음 가하고 만난 점이 여기잖아. 그치? 이 숫자 있을 거니까 이 숫자와 2분의 그 다음 가와 만나는 점이 돌아가서 여기잖아. 그치? 그럼 얘 숫자가 다 쓰여있으면 이제 쉬운 거야. 뭐와 2분의 1. 그 다음 여기로 해서 가니까 또 그 다음 뭐와 2분의 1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일일이 더했고, 나 같은 경우도 보니까 이게 이제 가고요. 나 같은 경우도 같은 방법으로 해서요. 첫 번째 만난 점 여기거든요. 여기가 지금 5 다음에 4분의 3이잖아. 그치? 그래서 5와 4분의 3 더하기 그 다음에 만난 지점이 여기거든요. 여기가 21과 자, 여긴 좁죠? 21과 4분의 1 이런 식으로. Understand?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줄줄줄 구해서 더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죠. 20번 설명하기 전에 4학년 거 설명할 때 분수의 덧셈, 여기 4단원에 선생님이 4단원이라 불려놨지만 사실 분수의 덧셈이 더 크죠. 분수의 덧셈 부분에서는 이렇게 응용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게 좀 한계가 있어. 그 덧셈 가지고선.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덧셈도 실수하지 않고 풀어야 되긴 하지만 이 문제를 이해해서 푸는 게 더 중요하다 이 말이죠. 그쵸? 자, 그러면 4학년 25번까지 여기까지 하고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 있으면요. 말씀해 주시면 다 설명해서 드릴게요. 지금 뭐 설명해서 제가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카톡을 원하시면은 카톡 제 그거를 해서 아이디를 해서 알려드리면은 좀 이렇게 도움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본인의 카톡 주소를 주시는 건 좀 그렇겠죠? 아무튼 여러 가지로 해서 질문하세요. 질문하시고 부모님들 그 아이들한테 공부 가르치실 때 나 이 문제 좀 어렵습니다 하시는 거 있으면 보내주시면은 그런 것들 좀 풀이해서 최대한 도와드리는 쪽으로 할게요. 4학년 25번 문제까지 마칩니다.